십 번입니다. 그림은 일정량의 수산화나트륨에다가 그 다음에 염산을 바른 거야. 당연히 뭐야? 처음에 수산화나트륨이니까 나트륨 이온하고 수산화 이온의 개수는 일 대 일로 같겠죠? 그래서 이분의 일, 이분의 같는데 두 번째 이거 십이 있을 때, 그치? 십 밀리리터 넣었을 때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얘가 이 대 일 대 일이 되네요. 그쵸? 근데 C를 보니까 C가 뭐가 되는 거야? 일 대 일인 거야. 그 말은 무슨 말이야? 여기가 중화점이구나. 중화점이구나. 그래, 같구나 라는 거야. 같구나. 그러면 첫 번째 B라는 것에서는 누가 많다? 아, 아직은 수산화나트륨이 많다는 거지. 그래서 가장 많은, 가장 많은 뭐야? 이온수는 구경꾼 이온인 나트륨일 것이다. 따라서 구경꾼인 나트륨이 얼마? 이엔이라고 한다면 수소 염화이온이 N이니까, 그쵸? 일이니까 N이 되겠지. 그러면 여기서 보면 수산화이온도 N 남겠죠. 수소이온하고 반응해서. 그래서 이엔 대 N이라고 쓰자는 거지. 그럼 이십 밀리리터가 되면 이엔과 이엔이 돼서 중화점이 되는 거고, 삼십 밀리리터를 넣으면 이엔, 삼엔이 되니까 말 그대로 진짜로 뭐야? 얘가 제일 큰 게 삼이죠. 그쵸? 이것도 마찬가지로 삼 대 이 대 일이니까 씨엘이 삼, 그 다음에 엔에이가 이, 그 다음에 수소가 남은 게 N이죠. 일이죠. 이런 식으로 해서 농도비를 알 수가 있다는 거야. 그래서 수용액에서 전체 이온수는 B가 A보다 많다 그러면 B는 전체 이엔, 이엔이니까 사엔. 그 다음에 B도 마찬가지 얘가 많은 것이니까 또한 이엔, 이엔이니까 또 사엔이 되겠죠. 그래서 같다지 많다가 아니네. 기역은 누구야? 가장 많은 거니까. 그쵸? 여기서는 가장 많은 것이 나트륨 이온이 될 거고, 여기서 가장 많은 건 뭐야? 이제 염화 이온이 되겠지? 그래서 같은 이온이 될 수가 없습니다. B에서 존재하는 수산화 이온. 자, B에서는 얼마? 반절 남았으니까 N개죠. 그쵸? 여기다 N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D에서 남는 거는 삼엔니까 이것도 N개니까 어어 같다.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